안녕하세요. 술자리 게임 마스터입니다. 오늘 배우실 게임은 만두 게임입니다. 게임 설명을 도와주실 도우미분들입니다. 좌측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도우미입니다. 게임은 일 번부터 사 번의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만두 게임은 특유의 제스처와 노래로 시작합니다. 오른손을 앞으로 내밀고 쥐었다 폈다 하면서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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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를 부릅니다. 도우미 여러분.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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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이 게임의 기본 룰은 제로 게임과 유사합니다. 단지 손가락 다섯 개를 모두 사용하는 점이 다른데요. 즉 숫자를 오의 배수로만 부를 수 있습니다. 지금의 게임 상황은 네 명이 진행하고 있으므로 최고로 많이 부를 수 있는 숫자는 오 곱하기 사는 이십, 즉 이십이 됩니다. 만약 다섯 명이 게임을 진행하고 있다면 이십오가 최고의 숫자가 되겠죠? 가장 작은 숫자는 역시 영입니다. 제로 게임에서는 영을 제로라고 부르지만 만두 게임에서는 영을 만두라고 부릅니다. 순서대로 게임을 진행하면서 자신이 말한 숫자와 사람들 손가락의 합이 같을 경우 게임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승리한 사람은 게임에서 빠지고 나머지 사람들은 계속 게임을 진행하여 마지막에 남는 사람이 게임에서 패배하게 됩니다. 그럼 일 번 도우미가 숫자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일 번 도우미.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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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일 번 도우미가 오를 불렀으나 모든 사람의 손가락의 합이 십오입니다. 그러므로 실패하였습니다. 이 번 도우미가 숫자를 불러보겠습니다. 이 번 도우미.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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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숫자를 십을 불렀는데요. 일 번 도우미와 이 번 도우미는 손을 폈으니 열 개, 삼 번과 사 번 도우미는 손을 오므렸으므로 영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손가락의 합이 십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손가락의 총합이 십이 되므로 게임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자, 그럼 연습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스타트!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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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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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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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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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오.
이겼다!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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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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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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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마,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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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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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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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이겼다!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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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어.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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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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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어, 엄마!
동구와 과수 원샷. 아카시아 꽃이 활짝 투샷.
이상 만두게임이었습니다.